나는 올해 40살 정도 된 독신이다. 어떤 직장에 가도 적응하지 못해서 회사 생활을 포기한 지 오래다. 10년 전부터는 아르바이트를 전전하며 살아가고 있다. 그런 내 유일한 즐거움은 근처 쓰레기장을 뒤져 다른 사람의 생활을 엿보는 것이었다. 새벽 3시. 오늘도 쓰레기를 뒤지러 나섰다. 원룸에서 혼자 사는 젊은이들 중에는 수거 시간을 지키지 않고 밤중에 쓰레기를 내다 놓는 사람들이 꽤 있다. 시간대상 다른 사람들의 눈에 띄지 않기 때문에 나는 이 시간을 선호한다. 최근 생긴 원룸 빌라 앞에서 쓰레기를 뒤져보기로 했다. 편의점 봉투에 빈 팩을 여러 개 넣어둔 것부터 백화점 종이봉투에 쓰레기를 대충 쑤셔 넣어둔 것까지 다양한 것들이 있었다. 그 중에는 내용물을 보지 못하게 하려는 듯이 종이봉투로 여러 겹 밀봉하고 그 위에 쓰레기 봉투로 감싼 것이 있었다. 호기심이 생겨 오늘은 그것을 가져가 보기로 했다. 나는 집으로 돌아와 정성스럽게 봉투를 열었다. 겹겹이 쌓여있던 종이봉투를 모두 열자 어딘가의 방 안에서 찍힌 아기의 사진이 구겨진 채로 8장이 들어있었다. 자기 자식인가? 보통 이런 사진을 버리나? 라고 생각하며 세상에 대한 허무함을 느꼈다. 몇 주가 지나 다시 그곳에 가서 쓰레기를 뒤졌다. 전에 발견했던 것과 같은 종이봉투로 엄중히 봉해진 쓰레기를 또 발견해 가져왔다. 집으로 돌아와 열어보니 전과 마찬가지로 아기의 사진이 들어있었다. 하지만 전과 다른 점은 사진 속 아기의 얼굴 부분에 구멍이 뚫려 있거나 심하게 긁힌 자국이 있었다는 것이다. 의아해서 자세히 관찰해보니 아기의 얼굴은 잘 보이지 않았지만 제대로 돌봄을 받지 못한 듯 얼굴빛이 나빴다. 손발에도 상처 같은 것이 보였다. 학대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찝찝했지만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애초에 남에게 말하기 어려운 행위였기 때문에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다. 물론 평소에 대화할 상대가 없는 것도 있었다. 몇 주 후 같은 곳에 가서 다시 그 쓰레기를 가져왔다.
이번에도 열어보니 아기의 사진 몇 장이 들어있었다. 이번에는 사진 속 아기의 얼굴 부분에 죽어버려 라는 글씨가 볼펜으로 매우 강하게 써져 있었고 깊게 패인 자국이 남아 있었다. 아기의 얼굴 부분은 커터칼 같은 것으로 여러 번 잘려 얼굴을 알아볼 수 없게 되어 있었다. 사진에 찍힌 아기의 손발을 보니 검붉은 반점이 여러 개 생겨 있어 이제는 살아있는지조차 판단하기 어려웠다. 보기가 괴로워졌다. 또 몇 주가 지난 후 그곳에 가서 예전의 쓰레기를 가져와 버렸다. 열어보기가 무서워졌지만 호기심에 결국 열어버렸다. 이번에는 사진에 상처가 난 게 아니라 사진에 찍혀있던 아기의 얼굴 부분이 무언가에 갈린 듯한 모습이었다. 마치 물을 강판에 거칠게 간 것처럼 말이다. 이제는 도저히 살아있다고 볼 수 없었다. 손발도 이상한 방향으로 꺾여 있었다. 더 이상 견딜 수 없어 그 쓰레기장은 내 대상에서 제외했다. 그로부터 한 달 후 나는 더 이상 그곳에 가지 않는다. 정신적으로 힘들어서 쓰레기를 뒤지는 취미도 이제 그만두었다. 사실은 지금 그럴 여유조차 없다. 내 아파트 방 우편함에 어느새 예전의 아기, 아니 아기라기보다 아기였던 물체가 찍힌 사진이 가끔씩 들어오기 때문이다. 당연히 이제는 사진을 제대로 볼 수 없을 정도로 끔찍한 상태다. 내가 알바를 마치고 돌아오면 어느새 우편함에 사진이 들어있다. 누가 무슨 목적으로 이런 짓을 하는지 전혀 알 수 없다. 어제부터 나는 우편함을 테이프로 막고 집 밖으로 나가지 않고 있다. 이불 속에 몸을 웅크리고 무언가를 기다리고 있다. 무엇이 오는 걸까?